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건강을 드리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천혜향 참 맛있어요. 아, 요즘에 구정에 선물 받은 거 아주 그냥 잘 맛있게 먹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자주 드시죠? 근데 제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어, 이게 천혜향이 도대체 어떻게 귤하고 어떻게 차이가 궁금할까? 그래서 공부를 해봤어요. 교배 방식에 따라 품종이 달라지고 수확 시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있죠. 그래서 천혜향은 오렌지 귤의 교배로 껍질이 얇고 윤기가 자르르 새콤하고 단맛이 강해서 향이 너무 좋아서 멀리까지 간다고 해서 그 천혜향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레드향은 한라봉과 감귤의 교배로 천혜향보다 껍질과 가육에 붉은색을 띠고 약간 납작한 모양으로 한라봉만큼 달고 껍질이 잘 벗겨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천혜향은 껍질이 잘 안 벗겨진 것 같아요. 조금. 그래도 너무 달고 향기가 좋으니까 좋은데요. 어, 이 칼로리가 백 그램당 삼십구 칼로리래요. 아주 낮죠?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요. 혈관 질환에 좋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부 미용에 아주 좋아요. 과즙이 풍부해서 은은한, 은은한 향이 아주 일품이죠. 어, 그런데 이게 아, 제가 지금 저거 까면서 아주 조심하게 잘 까지는데 잘 끝까지 이쁘게 잘 안 까져요. <laughs> 어, 그게 단점이야. 이거는 너무 맛있고 달고 하는데, 근데 칼로리는 낮은 대신에 당이 아주 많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피부와 점막을 강하게 해줘서 감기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피부관리에 아주 짱이에요. 노화 예방에도 아주 좋고 면역력도 최고고요. 저 껍질을 그래서 버리지 말고 꼭 잘 씻어서 어, 차로 마셔도 피부에 참 좋고요. 그리고 그 차 우린 물로 많으면 어, 세안을 해도 피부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천혜향이요, 피로회복과 어, 우리 피로회복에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칼슘이 아주 풍부해서 우리 뼈 건강에 아주 좋고요. 주의사항은 당뇨 환자가 이 당이 높기 때문에, 너무 당도가 높기 때문에 절대 다, 뭐 반 개씩을 먹는다든가 이러면 큰일 나요. 정, 어, 먹고 싶잖아요. 있으면 그러니까 한두 쪽만 먹어야 돼요. 당, 당뇨 환자는 특히. 그리고 일반인은 하루에 한두 개를 넘어서면 안 돼요. 한두 개, 많이 먹으면 두 개고요. 한 개나 두 개. 두 개 이상 먹으면 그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몸에 좋, 좋지만 무엇이든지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여러분, 맛이 아우 정말 아우, 침이 그냥 꼴깍꼴깍 생기네. 지금은 없는데 <laughs> 떨어져서 <laughs> 와우, 그냥 침이 아우 새콤한 달, 새콤달콤한 맛이 막 입안에 막 고여요. 여러분, 어, 귤도 너무너무 좋고 천혜향, 천리향, 뭐 레드향 다 같은 귤에서 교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알아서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관은요, 어, 냉장고에 넣어도 되지만 어, 김치 냉장고에 어, 봉지를 담아서 봉지를 안 잠그고 어, 놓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참고로 <laughs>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 좀 남겨주셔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